이거 무당처럼 봐줄 수도 있어요, 솔직히. 이거를 지장간 뽑아가지고 사장님 사주를 내가 놔놨고 여기 지장간을 지어가지고 누가 6.25 때 돌아가고 총상당하고 이것도 있어요.
이거 너무 스님 팔자라 하더라고.
선녀가 따라다니고 이게 설녀 뭐 동자 뭐 이런 게 다 있어요. 그러면은 너도 무당이라 하는 거지. 그게 있어요. 학문에 다 있어요.
예.
그 나도 전에 10년 전에 했는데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좋은 역할을 지금 하고 있거든. 이거는 지금 이걸 안 보고 이걸 보고 있고 편인이 이걸 보고 있단 말입니다. 이 갑이 나중에 마이크를 잡고 이 술이 나중에 계산을 되면 사회 충 때려줘야 돼. 이것 때문에 내 일양이 막힌데도 여자들은 치부야 다른 여자 들어가지고 나를 도우는 여자 들어야 돼. 이게 수가 희신 겸 용신이에요. 이 사주에 수가 없잖아요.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요.
예, 예.
이 다 딱 지켜보고 있잖아요. 그 여자 위틀없다. 그러니까 아프고 그걸 하는 게 있어요. 나의 여자를 그걸 한다. 솔직한 말로 사장님 팔자에는 나의 여자를 내가 그걸 한다.
나도 알고 있어요. 나도 요번에 책 보니까 처자를 간다고 돼 있더라고.
처자를 그걸 합니다.
술미 파형 뭐 있고 뭐 고신 있고 뭐 과숙 있고 뭐 하여튼 여자 관계 안 좋은 거는 다 있더라고. 내 보이기네.
그걸 한다.
도사님 제가 원래는 이 결혼하기 전에 제가 98년도에 결혼을 두 번 했어요. 한 번 했는데 1년 만에 찢어졌어. 매매 때문이지. 내가 뭐 90 아니죠.
91년도.
91년도 내가 22살인데 그 99년도가 99년도에 30해구나. 30해가 31에 헤어졌거든. 1년 살았는데
그래, 그 99년도에 결혼했습니까?
예.
그러면 이기잖아요. 기축이잖아요.
가 소띠인데.
아니, 그때가 기축년이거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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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기축년이니까 축미충 때리고,
축술미 사명살이네.
이게 축수미 삼에 기가 또 비견급제가 돌아오거든. 그러면 8년도부터 만날 때부터 안 좋은 기라. 8년도부터.
아, 진짜 예뻤거든. 그래, 가하고, 뭐, 이쁘다 하고 그냥.
응.
가하고 1년 만에 내가 좀 그걸 했지. 내 친구 만나고 술 먹는 게 좋지. 뭐, 마누라고 이렇게 있는 게 별로, 난 별로 여자하고는 잘 때만 좋지.
변덕이 있으니까.
같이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
그거 이해합니다. 이해합니다.
난 내 자유가 좋아.
예, 자신이.
자유영혼이라 가지고.
예.
그 잘 때만 이제 생각나니까 하는 거지. 여자 좋아하니까. 근데 그 외에는 뭐 이렇게 주위에 인구부부처럼 뭐 어떤 뭐 이렇게 막 살갑게 내가 다정다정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
그 바깥에서 보면 또 내가 잘하니까 사람들한테 내가 잘해주거든. 그 뭐 가다 보니 대판 싸워갖고 뭐 아이고 내가 뭐 하여튼 찢었는데 가가 지금 생각하면 가가 좀 내가 후회하지. 지금 나이 듣고 하다 보니까 아, 그 여자 참 좋은 여자인데 교수야 지금.
음,
저 전문대학교 교수하고 있더라고.
음,
공부 열심히 해갖고 교수까지 하더라고.
음.
그래 <clears throat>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가 야하고 우리 엄마하고 좀 서둘렀지. 왜냐하면 내가 장남이고 할 때 무조건 뭐 자식을 빨리 봐야 되겠다 싶어갖고 했는데 그 뭐 여기 이 사주를 봐서는 알겠지만 나는 좀 천천히 늦게 결혼하는 게 나한테 맞는데 그걸 내가 사주를 모르고 그냥 막 했더만은 안 되고 박사도 하더라고. 당신은 38 이후로 좀 늦게 결혼해야 된다. 그래야지 해로 한다고 그래.
그래, 이제, 솔직한 말로 왜 이혼을 했느냐, 뭐 이런 걸 대략적으로 이야기하면, 내년부터 대운이 바뀌면 철이 듭니다. 우리 남자들은 아직 철이 안 들었어요. 철이 들 때가 있어요. 그리고 자기 여자를 사랑해야 돼.
그러니까 지금은 요거 막 물어보고 상담하고 또 듣고 나이도 좀 있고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아, 내가 앞으로 그렇게 쓰면 안 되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.
재물이거든. 이제 철이 드니까 사화가 들어오는 거야.
그리고 이제 앞으로 여자가 들어오면은 여자한테 여자 이름으로 지불하고 하여튼 이렇게. 또 가만히 생각 그 말도 맞아요. 왜냐하면은 그때 마누라가 있었고 하면은 친구가 돈 좀 빌려달라 그랬을 때, 아, 씨, 내가 돈 없다. 마누라 돈 다 갖고 있다 하면 이게 거부가 되잖아.
예, 예.
근데 그런 연관성이 아, 그 말도 맞는 것 같더라고. 여자가 돈 관리를 해야지 나는 괜찮구나 생각이 들더라고.
그래도 뭐, 쓸 거는 반반씩 이래 하면 되겠네. 그리고 여자한테 문서로 주고 해야 돼. 이게 여자 만나면 뭐, 동거생활 해도 결혼할 것 같으면 도장 찍어야 돼. 안 그러면 너는 가본다.
그렇지.
그런 게 있으니까. 그 여자, 그때 당시엔 철이 없었다 생각하면 돼. 지금은 이제 앞에 대운은, 지금 대운은 언제 넘어가나 모르겠는데, 계사대운 넘어가면 사 안에 병화가 뜨거든. 정인이 뜬다는 거야. 편인은 직접적으로 네 돈이 되나 안 되나 밀어주는 기고, 정화는 네가 주는 거 없이 그냥 내가 그냥 자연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도와주는 거예요. 병화가 뜨거든. 그러면 인성이 뜨면은 철이 든다. 사주에는 딱 언제 철 드는가 그걸 딱 봐야 돼. 내가 봤을 때 계사년에 이게 철들어가지고 이 계수를 내가 큰 돈을 나한테 뒀다는 내가 안 그런 생각합니다. 60% 이걸 만진다. 땡긴다. 내 걸 만든다. 지금 노하우가 머리에 꽉 차가 있거든. 지금. 앞으로 지금 대운이 언제 바뀝니까?
51살. 그러니까 내후년이지.
내후년이지.
기해 다음이가 자년 때. 경자.
경자.
예. 경자년 때 이제 바뀌지.
그럼 다 돼가네. 다 돼가네.
그래서 지금, 내가 뭐 돈을 많이 벌려고 그만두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, 지금 새끼 저 크나 저것도 적하고 있고, 방황한, 지금 정신과 다니고 있거든.
예?
정신과.
예.
그래갖고, 있고, 아빠하고 같이 있고 싶어 하고 해가 뭐.
자식을 의도와 쌓아야지, 지금.
그래가 뭐 내려와가 뭐.
큰아가 딸입니까?
예.
아들입니까?
딸. 고등학교 1학년 딸.
그러니까, 그 머리, 신경성 머리가 좀 아프겠더라고.
아들이 중학교 2학년이고. 예. 그래가 이제, 내가 뭐, 돈 많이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, 그냥 와가 뭐, 그냥 돈도 적당하게 벌고, 뭐, 그냥, 교육시키고 하면 되지, 뭐, 이런 생각 들더니, 나이 뭐, 50대 가지고 뭐.
예, 그게 정답입니다. 돈 쫓아가서다가 더 큰 일 생기면은 더 나간다 돼요.
예.
그게 이제 생각이 왜냐면 이 사대운이 서 들어오거든, 지금 벌써부터. 그러니까 지금 철학이 어떻고, 글자가 어떻고, 이 인생살이가 어떻고, 이걸 지금 몸으로 느끼고 공부를 한다. 공부를 하고 느낀다.
그러니까요.
이까지 뭐 보자.
올라와서 그렇더라고. 올라와서 자꾸 이제 관심을 가지고 가지더라고. 그냥 뭐, 유튜브도 보고 뭐, 그래가 김 선생님 알게 돼가, 가가 뭐, 재밌더라고. <laughs> 말 주고받고 있긴 해.
일단 끌게요, 이거는.
그래 뭐,
그래가지고 내가 저 갔다 왔는데.
예.